있어요. <laughs> 원숭에서 나. 아, 공대 다닌다 말하면 <laughs> 여대 미팅 연락 <laughs> 올줄 알았어. <laughs> 허나 그건 그 잠깐. 여잘 모를 것 같대 이제 알아 욕한 때문에 힘들었던 너를 이 바보야 진짜 아니야. 임시완 씨가 많은 무대에 섰지만 순간 임시완 씨 멈칫하는 거 보셨어요? 임시완 씨 어떠셨어요? 이게 올라오잖아요. 네네. 저를 보신 순간에 저도 여러분들을 같이 봤어요. 네. 그 순간 뭔가 아우라가 있어가지고 약한 예, 예. 느낌이 있었어요. 아오. 그 제가 그리고 초콜릿을 준비했던 게 이분들이 실제로 좀 초콜릿을 많이 못 받아보신 분들일 아 것이다. 그래서 제가 이거라도 받아 봐라. 아이 그런 <laughs> 느낌이 아니라 무슨 아니, 새 모이 주는 거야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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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같은 사람들이 쭉 봉대에 뭐 있고 남부에 그렇지. 있는 거랑 이렇게 생긴 사람이 그런 데 있는 거랑 다르잖아요 좀, 좀 느낌이 좀 많이 아, 네. 다른데요 네. 아니 임시한 씨가 모태 솔로라는 얘기 있어요 지금도 아직 여자분 아, 한 번도 안만나봤 아, 사실 그 얘기 좀 많이 있었잖아요 야, 예. 제가 아니에요? 2년 전에 그렇게 어. 방송에서 말을 했잖아요 네. 이때까지도 지금 당연히 모태 솔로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아, 아니에요? 어, 어. 아니 그렇지만 뭐 그건 2년 전이고 어. 지금은 맞을 아, 수도 아, 있고 안할수있거 아, 어쨌든 사실, 그, 저, 임시완 씨가 이렇게, 저, 얘기를쭉 음. 하시는 동안에도, 네. 아니, 뭐, 씨가 좀, 여러가지 생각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. 어떤 그 생각이 좀, 임시완 씨는? 예. 그, 공대를 다녀도 워낙 외모가 출중해서, 네. 여학생들이 인기가 많았을 것 같은데. <laughs> 아, 그 얘기 아까 제가 했잖아요. <laughs> 남중남고만의가족또 장점이 또 있을 수 있을까요? 이 남자끼리 있으면, 오늘도 굉장 소통이 빠르잖아요. 어. 여러 가지 그 문화의 소통이 굉장히 빨라요. 아, 그래요? 예를 들면 음. 뭐, 거기까지만 <laughs> <야, 벌까진> 하도록 <말아봄. 웃음> 다다 보면 공급책들이 있어요. 예, 제 친구 중에 1, 1 9라고 있었거든요. 친구가 힘들어할 때마다 그 친구한테 찾아가면 새로운 영상을 줬어요. 한그 친구 아업죠이모희 씨도 혹시 좀 야동이나 이런 거좀 보신 적 있으신가요? 아, 표정이 저는, 굉장히 밝아지셨어요. 지금 야동 보고는 이더라 이걸 내가 어떻게 대처해야 되지? <laughs> 야동 보고 들킨 얼굴이에요 지금. <laughs> 저는, 저는 일본어를 그걸로 습득했 <laughs>